뭐야 저거 누가 아프냐? 으유 저 자식.
싫어요. 안 해줘, 안 해줘.
아, 힐 주지 마.
아. 아, 아, 아.
<laughs> 죽어보라 그냥.
힐 줘. 힐 줘.
힐 주지 마.
<laughs> 나이스.
또 하나 달아. 이런 거 다 깨줘야 돼.
우리 호그 어딨노? 여기 있네. 맥클 있다.
어, 밑으로 오는 것 같은데?
아싸.
봐봐, 봐봐.
아이고,
안녕?
나이스.
헤벤 튕겨냈어, 내가.
오, 나 피 없네? 호그, 호그. 있네.
희영아 뒤로 와봐.
우와, 내가 막 들고 들어가. 겐지 어딨어?
뒤에 겐지 있거든?
그니까 할 소리. 아, 오줌 일로 와.
겐지를. 나이스 나이스.
아, 마우스패드 큰 거를 사야 되나? 아, 계속 걸린다. 뭐야?
어, 스패드는 커야지.
음.
난 나중에 있잖아. 컴퓨터 사면은 책상 전체에 까는 마우스패드 알지?
<laughs> 그런 게 있나?
그거 하고 싶어.
처음 들어봤어.
어, 진짜 아예 마우스패드라는 것 같지 않게 그냥 아예 깔게.
차라리 어 그런 것도 괜찮다.
다들 일 대일로 안 오네?
근데 그런 게 제일 편할 것 같아.
아, 개꿀이었는데.
그러니까 여기 딱 이 자리가 자리야, 야타 이런 애들이 막기 편하거든요.
밑으로 오나?
자탄 와요.
메이고 먼저 갈게, 일단.
어, 내려왔고. 어, 나 잔다.
희영이 불려. 아, 나 죽었다.
나, 나 자. 아, 나 켜.
어, 그거 맥크리 케어. 아, 맥크리 한다. 자리야 케어.
일단 둘이 얼었어, 둘이 얼었어.
Nice, nice, nice.
와, 나 거의 완전 그건데? 근데 나 필이다. 거의 방금 디케이였는데.
비벼, 돼지야. 니 뭐하냐?
빨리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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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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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 너무 돌아갔다.
굴러 갔어.
그니까.
그니까. 아. 맥크리 그거? 아, 맥크리 한다.
Nice.
아, 살린다. 자리야 부좋아.
Nice, nice.
잠마 잠마. 나이스.
방벽 주면 궁 쓴다는데 방벽 이미 썼는데.
공 쓰면 방벽을 주지 않나?
그러니까 순서가 좀 잘못된 것 같아.
소통이 안 되니까 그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방벽에 들어갔다.
아, 까비.
나이스. 진짜 진짜 워싱턴이야, 워싱턴.
겐지 겐지. <laughs> 우리가?
응?
어.
암턴, 암턴 이제 턴으로 간다.
라인하다.
아 맞아, 짠 쩐다 진짜. <laughs>
영민 혹시 녹화하고 있냐?
저요? 네. 다행이네.
<laughs> 나도. 가를게.
형, 저 올라가서 쓸게요. 머리 꼭대기에서.
야, 나 힐 좀. 오. 고마워 고마워. 우리 힐러는 일단 공이고 있거든? 야, 이거 완전 공게이지인데? 게이득이다.
아니, 너무, 너무 뒤로 왔어. 너무 뒤로 왔어.
우리 밀렸어.
거기가.
아니, 제가 밀쳤어.
응.
어.
나이스, 우리 앞라인.
에이씨.
내 힐러가.
아, 내가 너무 오래 돌았다.
아이고, 아이고. 메이공 또 오거든요. 이거 시그마 적혀있네, 여기.
맞아요, 여기
엥?
어.
회사 이름이 시그마예요.
아.
우리 비벼야 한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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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나이스. 힐 좀?
나 잠깐 주방 없다?
아, 죽었다. 나
아, 나
어, 그냥 던졌다.
죽었어.
아파.
형 주방 없어요. 내려오면 줄 텐데 맥크리.
이하. 어, 우리 한 번 잘린다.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맥크리 좀 이상한데. 맥크리 필!
야, 너 위에.
어, 발견 발견.
하나, 둘, 셋.
아,
<laughs>
<laughs> 오른쪽에 겐지 조심.
위에 뭐 돈다.
아, 잘, 잘 했는데.
아. 어?
큰일 났다.
아! 맥크리, 맥크리 컷.
뒤에 웨, 윈스턴, 윈스턴.
Nice, nice.
훈련할 때처럼.
아, 이거 궁 없는데 우리 어떡하지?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나 궁 있어.
이엠피 하고 빨리 모으면 되겠다.
나도 빨리 모아야겠다. 내 얘네 이 층으로 내가 이 층 가서 한 명 가를게.
네.
털었네.
<laughs> 좋았다.
피 없는 거 저거.
이거 영명 영명.
나이스.
나이스.
어, 괜찮은데요, 이거.
오른쪽에 겐지 있거든? 희양이랑 나 일단 붙어 있을게.
겐지, 어, 간다.
어디?
어, 오른쪽 여기.
아, 오케이 확인.
도망갔어, 도망갔어.
겐지 뺐다.
뺐어?
겐지 궁 있지?
겐지.
아, 썼나?
아, 내가 빨리 모아야 되는데 애들이 안 나와가지고. 애들 어딨냐고. 내가 안 나와? 아, 나 여기 거기 있구나.
나이스, 잘 갈랐다.
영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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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이.
나이스, 나이스.
우와, 뭐야. 아, 궁 거의 다 모았는데.
안 돼, 없다.
이엠피 지금 쓰면 개반데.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솜브라야, 무서워.
아이, 그, 나가면
지금 써야 되는데. 안 쓰나, 안 쓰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우.
아니, 뭐야?
이걸 못 잡아. 이걸 못 잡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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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난 봐버렸는데.
나 계속 주먹 쳤어.
아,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아, 주먹 쳤는데 쟤 왜 안 뒤지냐?
그러니까 피 한 오로 돌아간 것 같은데?
아니,
분노치 빼야 돼.
오.
그니까. 진짜 붙어 받았어.
방금 뺐다.
아씨, 괜히.
이거 자탄, 아, 자탄이래.
그거 내가 그거 할게.
추월 빨리 몸.
똥주로 가자. 똥주로. 죽으면 안 돼?
나이스, 아나컷.
야! 야, 힐 한번?
야, 누가? 아.
어, 뭐야?
어?
어?
아하. 아. 아.
최고의 플레이.
아, 스킨 예쁘다, 저거.